지비에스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노원도시농업 시민협의회 이천십육 년 배꽃 음악회를 찾아왔습니다.
어, 어,
자, 이 배나무밭 이미 꽃은 졌습니다.
어,
근데 약속한 대로 사월 이십삼일 날 오늘 이 배나무밭에서 성대한 음악회가 펼쳐집니다. 자, 음악회 어떤 내용인지 노원도시농업 네트워크 우리 이은수 대표를 만나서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또 뵙습니다.
네, 그러게요.
신홍제 이후에 가장 큰 행사죠.
예.
아, 오늘은 어떤 성격의 음악회입니까?
어, 지역 주민하고 도시농부가 우리 배밭 안에서
어,
예.
자연과 함께 우리가 음악을 즐기면서 어, 재밌게 노는 그런 문화입니다.
예. 아, 그냥 재밌게 논다.
예.
아, 다른 의미는 없다.
예, 없어요.
근데 아쉽게도 배꽃은 다 졌어요.
아, 그 대신 이파리가 있잖아요.
다시 한번 옆 사람하고도 앞 사람하고도
아, 이파리. 이 연초록 이파리.
예, 그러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꽃도 일부분 남아 있습니다.
네네.
그럼 이게 어, 얼마 동안 진행이 되는 겁니까?
어, 약 한 두 시간 정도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어, 그러니까 뭐 우리가 사월 초쯤에 뭐 신홍제, 그 다음에 마들장, 그 다음에 텃밭음악회 이렇게 시리즈로 가는 겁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오늘 이 음악회 진행 중에 특별한 이벤트 같은 게 있습니까?
예.
또 경품을 준다든지?
어, 이, 아, 경품보다도 여기는 이제 우리가 막걸리도 있고, 그 다음에 음료도 같이 있으면서 그냥 우리 지역 주민으로 같이 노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출연진 전체가 다 우리 지역 주민들이에요.
예. 막걸리? <laughs> 예. 예. 아, 그러니까 출연진이 외부의 게스트를 특별히 돈을 주고 이렇게 초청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아, 돈은 주는데 다 우리는, 우리는 저, 예, 자전거래라고 해서 우리 지역에 있는 분들이 다 어떤 순환경제 그런, 예, 그렇습니다.
자체 주민이다. 예. 아, 그래요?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역 주민들 위주로 음악회가 진행되는 게 분명합니까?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들 오늘 같이 하시는 주민들이 증언을 하셨습니다.
자, 자, 우리 저기, 예, 이거, 이거 하나 드시고 얘기하십시오.
자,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예.
자, 이은수 대표님.
네.
이게 몇 번째입니까, 음악회가?
아, 지금 이제 두 번째,
두 번째입니까?
아셨죠?
예, 원래 세 번째 하려고 그랬었는데
자, 그러면
예.
그때 한번 취소하고 지금 두 번째 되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지비에스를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여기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네, 이비에스가 너무 시끄러워갖고 진행이 안 돼.
이 불암산 아래 그림같이 아름다운 공간에 배나무밭에서 특별한 음악회가 펼쳐지는 과정, 그 과정에 다큐멘터리가 펼쳐집니다.
하여튼 오늘 저녁 내는 안 끝날 것 같아. 나 집에 안 가. 네, 집에 안 가. 네?
자, 이렇게 해서 음악회가 진행됩니다.
네. 요, 요거 좀 땡겨, 자를 수밖에 없어.
많은 분들이 이 배나무 아래 자리를 하셨고요. 자, 특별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다, 다. 예.
아, 이런 음악회는 아마 유래, 유례가 없는 그런 음악회가 아닐까.
출연진이 도착 안 했는데 시작하는 음악회는 우리밖에 없어. 예. 출연진도 도착 안 했는데 시작하고 막 그래, 우리. 예. 여러분, 지금부터 두 번째예요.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텃밭 음악회를 시작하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예? 한글로 읽어보세요. 하나. 이게 뭐야?
예, 한자로 뭐냐면 이게 소리음자가 아니에요. 마실음자예요. 그러니까 막걸리 먹고, 예. 악자는 뭐야? 악. 네, 그렇습니다. 회는 뭐예요? 회. 예, 모이래가 아니고 그림회예요. 여러분의 눈으로 보는 이 그림을 가슴속에 그림으로 가져가시라고 그림의 자로 썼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실컷 퍼먹고 노는 거예요. 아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텃밭 음악회를 시작하는데 저기 전국 노래자랑 보셨죠? 지난번에 방송에서 일주일마다 하는 거. 거기 저보다 조금 키가 작은 송혜 씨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예. 그분이 전국, 그럼 뭐라 그러지? 예, 그렇습니다. 제가 텃밭, 우리 동네 텃밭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훈련 안 시켜도 잘 알아. 이 년 됐. 일로 오세요. 그러면 오늘 음악회를 시작에 앞서 이 멋진 밭 음악회를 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시고 준비하고 진행하는 데 애써주신 우리 도시농업협의회 회장님이신 마명선 회장님의 짧은 인사말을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박수로 인사말 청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우리 모두 우리 텃밭 음악회 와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하여간 짧으나마 우리 텃밭 음악회가 노원의 도시농업을 사랑하고 또 같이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뜻깊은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모두 같이 즐거운 자리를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진짜 시작합니다. 대답을 안 해. 시작합니다. 자, 제가 우리 동네 그러면, 우리 동네 텃밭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요? 소리가 작으면 오늘 밤새 합니다. 예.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여튼 도움이 안 돼. 우리 동네 텃밭 음악회!
자, 이렇게 출연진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내가 틀렸네.
<laughs> 손 흔들어도 돼요, 손 흔들어도.
자, 여러분 시작합니다.
예.
우리 동네 텃밭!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텃밭 음악회가 시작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순서는 한, 우리 노원 지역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자, 많은 시민들이 배나무 아래 이렇게 자리를 하고 아주 독특한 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켠에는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자, 여기 한번 만나볼까요? 음식. 어, 김치전, 부추전, 도토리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무상으로 주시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판매하시는 것 같은데, 판매가 맞습니까, 선생님?
네, 맞습니다.
예, 한 장에 얼마씩 파십니까?
한 장이에요. 그, 말만 잘하면 그저거요.
예. 예.
현찰 이천 원이에요.
하하, 말씀 잘하시네. 말만 잘하면 거저주신다.
네.
자, 이쪽에는 부추전 같은데, 오늘 우리 선생님 부추전 부치실 때 어떤 느낌이 있으세요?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이 파전 대박 날 것 같습니까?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민들이 현장에서 이 전을 붙여서 즉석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말만 잘하면 공짜라고 합니다. 자, 노원 도시농업 시민협의회 그 특별한 음악회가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많은 분들이 배나무 아래서 아주 독특한 풍경을 연출하면서 음악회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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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는 함께 노원의 센 언니들로만 구성된 함께 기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음악제를 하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으네요. 아, 오늘 저희가 어, 가지고 온 곡들은요, 여러분들께서 다 이렇게 익숙한 곡들이니까 같이 함께 노래하면서 텃, 텃밭 음악제를 열어보자라는 어, 의미로 노래를 준비했거든요. 아는 노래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공연할 첫 번째 곡은 지금 여기에도 있고 오시는 길에도 보셨을 텐데 지난주가 그 세월호 참사 이 주기였죠. 예, 그래서 어, 어, 일주일 지났지만 좀 기억을 하자라는 의미로 저희가 봄의 기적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 또, 또 사월은 계속 오겠지만 그냥 이 상태로 사월이 계속 진행되지 않고 어, 유가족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해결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봄의 기적 들려드릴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힘든 시간 함께했던 겨우내 갈라진 틈 사이로 작은 숨을 내쉬는 그대, 나도 언젠가부터 창가에 아지랑이 볼 때면 온기로 가득 깊어져가는 봄 향기에 마음이 떨려 냇물이 흐르고 꽃이 피어나면 그대도 나처럼 웃어 긴 잠에서 깨어 새가 노래하듯 다시 나 사랑할 수 있다고. 눈물이 날지 몰랐던 걸까.
아픔을 견뎌온 날들 이제야 천천히 웃으며 말하네. 다시 찾은 몸의 기적을 믿어. 정말 고맙습니다. 나른한 햇빛의 물결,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면 슬픔도 모두 아스라이. 겨울이 머물던 그 자리에 앉아 잔 그늘을 녹여내고 얼어붙어 버린 내 맘을 만져줘. 다시 나 사랑할 수 있게. 눈물이 날지 몰랐던 걸까. 아픔을 견뎌온 날들 이제야 천천히 눈 녹듯 말하네. 다시 찾은 몸의 기적을 믿어. 눈물이 날지 몰랐던 걸까. 아픔을 견뎌온 날들 계절은 언제나 이렇게 멀고 먼 길을 돌아 다시 내게로 온다고. 가슴에 남겨두었던 말들 굽어진 전덕에 올라 이제야 천천히 눈 녹듯 말하네. 나는 너의 여린 숨결을 믿어. 다시 찾은 몸의 기적을 믿어. 아, 아, 정말 고맙습니다.